다음 보기 중 실근을 갖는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보기 4개가 나와 있고 <clears throat> 실근을 갖는 것만을 고른다고 했지. 그러면 근의 공식이나 인수분해를 통해서 근을 다 구하면 되겠지만 그러면 시간이 많이 가지. 우리가 원하는 거는 실근이 뭐냐가 아니라 실근이 있냐 이거였으니까. 그러면 이런 실근을 갖는 것만을 확인하는 그런 방법을 배웠는지 생각해 보면 되지. 그게 바로 판별식이었잖아. 이 문제는 판별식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느냐를 묻는 문제인 거지. 그치? 그래서 판별식은 판별식 역시도 두 가지가 있지. x의 계수, 물론 굳이 마이너스 1로 안 보고 1만 보면 되는데, 여하튼 x 앞에 붙어있는 숫자가 2 곱하기 뭐가 있느냐, 아니면 그냥 홀수냐, 이런 거에 따라서 판별식도 두 가지인데, 그게 0보다 클 때, 0일 때, 작을 때 의미가 뭔지를 알면 되고, 실근을 갖는다는 건 바로 이 얘기지, 이 얘기. 그치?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은 녀석이 누구냐, 이런 얘기인 거지. 자, 기역을 보면은 여기 마이너스 1, 1이야, 1. 그러면 그냥 d로 하는 거지. 마이너스 1 제곱 마이너스 4, 여기 1, 여기 1 곱하는 거지. 필요 없지. 이렇게만 쓰겠지. 마이너스 3이야. 음수네. 아니네. 얘는 실근을 갖지 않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고 알고 있겠지. 그치? 니은을 보면은 6 짝수네. 그러면 이때 이거를 4분의 d라고 보통 표현을 하지. 4분의 d. 걔는 어떻게 푸느냐? 얘를 2로 나누면 3이잖아. 그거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의 계수랑 상수항 곱하는 거지. 그럼 마이너스 1 나오네. 0보다 작아. 역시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게 되겠지. 그 기역 니은이 이미 아니니까 답은 5번이겠지. 실전이면 이러고 지나가야지. 근데 공부하는 거니까 풀어봐야지. 디귿을 본다면 5로 돼 있는 x의 계수가 d로 문제를 푸는 거지. 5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3 곱하기 2 이거지. 25, 그 다음에 이건 24가 되겠지. 1이 되네. 1. 0보다 크네. 그럼 얘는 실근 갖는 거 맞지? 0보다 크니까. 서로 다른 두 실근인 거지. 이해되지? 인수분해도 돼.
자, 굳이 안 해보겠고 인수분해 리을. 얘는 사실 얘는 짝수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. 왜냐면 2 곱하기 루트 6이니까. 근데 여하튼 이미 이렇게 2 곱하기 꼴로 돼 있어. x 계수가. 그러면 d 말고 4분의 d로 푸는 게 편하더라. 루트 6인 거지. 이걸 2로 나누니까 루트 6제곱 6인 거잖아. 마이너스 얘 곱하기 얘인 거지. 3, 2, 6. 0이잖아. 0 얘는. 0이고 딱 0이 나오는 거지. 이렇게. 0보다 크지도 않고 0이 나오는 거지. 0이 나왔어. 웃기네. 또 적으니까 이렇게. 는 0인 거지. 0이면 중근이라고 하지. 서로 같은 두 실근. 그치? 그래서 디귿과 리을이 답이 되겠더라. 정리해보면 이 문제는 판별식이라는 걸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. 그리고 어떻게 표현이 나오면 판별식을 쓰는 걸까? 외는 건 아닌데 이 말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, 근구하라는 건 아니니까 근의 공식은 아니고 근이 어떻게 나오냐를 보러. 판별식은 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, 서로 다른 두 중근, 서로 같은 두 실근, 중근, 서로 다른 두 허근, 이렇게 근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판단하게 하는 방법이 판별식이더라 라고 정리하고 있으면 쉽게 풀리는 거지. 오케이?